사실 별 계기는 없고요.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런 곡이 나오게 되었는데 와중에 또 가사는 약간 좀 막 사랑스럽고 막 이렇게 따스하고 그런 느낌을 드리고 싶어서 그래서 이 곡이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진짜 이번 앨범 자체가 제 색깔이 되게 제일 뚜렷한 앨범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앨범인 만큼 무려 수록된 곡도 2개나 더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주의 깊게 봐주시면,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후로 솔로 앨범을 어쨌든 한 몇 개 냈는지 <laughs> 잠깐만요. 하나, 둘, 셋, 넷, 네 개. 그래서 4개나 냈어. 4개를 냈고요. 유튜브 예능이나 아니면 제 거 유튜브 커버 영상이나 이렇게 올리면서 유튜브 활동도 하고 있고, 그리고 연기도 조금씩 배우면서 아무튼 그렇게 지내고 있어요. 네, 여러분. 제가 지금 아주 굉장한 작곡팀과 함께 이렇게 앨범을 제작하게 되었는데요. 진짜 진짜 기대 많이 해주시고 공연이나 팬미팅 이런 거에서도 또 우리 팬분들을 만나뵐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